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권리를 지키는 더 쉬운 건강과 생활 정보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기초연금 받다가 갑자기 끊겼대요. 자녀가 보내준 돈 때문에 감액됐대요. 실제로 통장 관리 하나 잘못해서 매달 수십만 원씩 손해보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영상 제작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부탁드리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1. 기초연금, 왜 갑자기 깎이나요? 기초연금은 소득인정액 기준으로 지급. 은행 예금, 적금, 자녀의 용돈 송금도 소득으로 간주될 수 있음. 매년 갱신 시 금융정보 자동조회로 다시 평가. 통장 내역 하나에 따라 감액 또는 탈락될 수 있음. 2. 이런 통장 관리 손해볼 수 있습니다. 자녀가 수시로 생활비 송금, 정기적이면 증여 또는 소득으로 간주. 적금, 예금 해지 후 통장에 돈 놔두기, 자산 증가로 불이익 가능. 여러 수당, 연금 통합 수령 통장 사용, 정부지원금 산정 시 혼란 발생. 3. 꼭 필요한 통장관리 꿀팁. 전용 수급 통장 만들기. 기초연금, 기초생활수급, 각종 바우처 전용 사용. 생활비나 다른 자금과 섞지 않기. 자동이체 조심하기. 자녀 보험료 공과금 등을 자동이체 등록해두면 나중에 자녀 대신 납부한 것으로 오해받을 수 있음. 예적금 가입 시 주의. 1천만 원 이상 예치 시 금융재산으로 반영. 필요하면 소액 분산 또는 금융상품 설계 상담 필수. 4. 이런 경우 꼭 확인하세요. 연금액이 줄었어요. 국민연금공단 문의. 자녀가 돈 보내줬는데 괜찮을까요? 증여세 기준 확인 필수. 통장 여러 개 있는데 정리해야 하나요? 수급용 통장과 일반 통장 분리 권장. 통장은 단순한 돈 관리 수단이 아니라 정부 지원을 계속 받기 위한 자격 조건과도 연결됩니다. 작은 실수 하나가 매달 수십만 원 손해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부모님과 지인에게도 이 내용 꼭 공유해 주세요. 고맙습니다.